들어가 볼까? Go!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Go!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예!
하나님께 나가요. 친구들의 손잡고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도와줄래요. 아껴줄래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래요. 하나님께 나가요. 친구들의 손잡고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생명의 길로 함께 나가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래요. 하나님께 나가요. 친구들의 손잡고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생명의 길로 함께 나가요.
여호와를 찬양하라. 마음이 정직한 사람들 여호와를 찬양하라. 온 마음 다하여 그의 하시는 일 선하시며 그 능력 놀랍고 그의 행하시는 일은 아름답고 위대하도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마음이 정직한 사람들, 여호와를 찬양하라. 온 마음 다하여 그의 하시는 일 선하시며 그 능력 놀랍고 그의 행하시는 일은 아름답고 위대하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은 아름답고 위대하도다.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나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서 내 주님 말씀에 엎드릴 때 거룩한 주의 임재 내 삶을 새롭게 하네. 찬양하리 나 손 높이 들고 경배하리 나 손 높이 들고 주 임재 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앞으로.
다 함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시간 주께 찬양 드릴 때 주님 함께 하소서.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예배 드릴 때 주님 함께 하소서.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를 찬양하라. 마음이 정직한 사람들, 여호와를 찬양하라. 온 마음 다하여. 그의 하시는 일 선하시며 그 능력 놀랍고 그의 행하시는 일은 아름답고 위대하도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마음이 정직한 사람들, 여호와를 찬양하라. 온 마음 다하여. 그의 하시는 일 선하시며 그 능력 놀랍고 그의 행하시는 일은 아름답고 위대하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은 아름답고 위대하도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가 더욱 심각해져서 이전처럼 모여 예배드리지 못해 아쉬운 마음이 크지만 아쉬운 마음만큼 더 각자의 자리에서 정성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의 도움이 간절하게 필요합니다. 저희의 기도와 저희의 찬양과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도 귀 기울여 듣고 말씀 따라 한 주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말하기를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그대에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하고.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아멘.
예닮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3일 동안 여름 성경학교 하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랑의 예닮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기를 모두 모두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나눌 주제가 무엇인가요?
바로 일어나 걸어라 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아주 감동적이고 기적적인 이야기인데요. 어떤 내용의 이야기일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시간을 돌려서 타임머신을 타고 당시 상황으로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본다면 당시에는 사람들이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요? 바로 노동을 해서 일을 해서 돈을 벌었는데 이 일은 손과 발을 사용해야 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몸이 불편해 걷지 못하면 일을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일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돈을 얻었을까요? 이 사람들은 성전 앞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는 방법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구걸을 하다가 동전 대신에 일어나 걸어라 라는 말을 들은 사람이 있어요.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지 궁금한가요? 지금부터 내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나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어요. 걷지 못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성전 문 앞에 웅크리고 앉아 예배를 드리기 위해 오고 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것 뿐이었지요. 걸을 수 없었던 나는 성전에 들어가는 것도 허락되지 않았어요. 그날도 나는 성전 문 앞에 앉아 있었어요. 오후 3시쯤이었을까요? 두 사람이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것을 보았어요. 사람들에게 늘 하던 대로 나는 그들에게 돈을 달라고 말했지요. 그러자 그 사람들은 그냥 지나치지 않고 멈추어 서서 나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를 보세요. 나는 무엇을 주려고 그러나 싶어서 고개를 들고 그 사람들을 올려다보았어요. 한 사람이 내게 말했어요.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당신에게 주겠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 그러더니 그가 손을 내밀어 내 오른손을 잡고 나를 일으켰어요. 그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다리와 발목에 힘이 생기고 땅에 발을 딛고 설 수 있게 된 거예요. 나는 태어나 처음으로 일어서서 걷고 뛸 수 있게 되었어요. 내 손을 잡아 일으킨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였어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요한을 따라서 걷고 뛰며 성전으로 들어갔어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에 가득 차 두 다리로 펄쩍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던 지난날의 내 모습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걷고 뛰는 내 모습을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바라보았어요. 내 삶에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전도사님이 오늘의 이야기는 기적적이라고 이야기했던 것 기억하죠? 걷지 못했던 사람이 걷게 되는, 주님의 이름으로 걷게 되는 아주 기적적인 사건이 일어난 오늘의 이야기였어요. 구걸을 하다 베드로와 요한의 말을 듣고 걷게 된 사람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 기쁨에 가득 차서 두 다리로 펄쩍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평생 걸을 수 없을 거라 생각했던 그의 삶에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걷지 못하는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다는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에요. 예수님은 문제에 빠진 우리를 구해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그러니 걷게 된 사람처럼 우리의 문제를 살펴보시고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해요. 걷지 못해 구걸을 하며 살아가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는 제자들의 말에 걷게 되어 기뻐 뛰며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우리를 도우시고 기쁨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언제나 진심으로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 예닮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고 말씀 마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기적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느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도 언제나 주님의 사랑에 놀라워하며 기뻐 찬양하고 언제나 주님을 1순위로 생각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도 마음 다해 예배드린 어린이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까지 성경학교를 잘 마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수고 많았어요. 놀면 뭐하니 말씀 읽고 놀이동산 가자. 현재 어린이부 친구들이 마가복음을 열심히 읽고 있어요. 아직 한 번도 안 했어도 중간에 빼먹었어도 다시 함께하면 되니 다 함께 마가복음 통독 파이팅 합시다.
하나님께 나가요. 친구들의 손잡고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도와줄래요. 아껴줄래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래요. 하나님께 친구들의 손잡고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오, 생명의 길로 함께 나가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래요. 하나님께 나아가요. 친구들의 손잡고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오, 생명의 길로 함께 나가요.